서준아, 아빠랑 같이 촛불 불자.
아빠 아니고 삼촌이야, 삼촌.
뭐라고? 아빠한테 삼촌이라니 누가 시켰어? 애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 거야?
애가 농담한 거잖아. 촛불부터 불어라.
부디 둘째는 딸 가지게 해주세요.
난 둘째 낳을 생각 전혀 없는데? 큰애도 못 키우면서 무슨 둘째 타령이야.
왜 이래?
어머님, 아버님 저 먼저 일어날게요.
지금 뭐 하는 거야? 첫째 다 키워서 둘째 가지자는데 왜 저러는 거예요? 밥 먹다 말고 그냥 나가버리고 무슨 생각인지 전혀 모르겠어.
난 먼저 집에 갈게요. 집사람 혼자 애기 보고 있어서 걱정돼요.
아이고 자식, 비리비리해선 남자가 남자 일을 해야지. 제수 씨한테 꼼짝을 못한다니까.
형, 집사람 혼자 아기 감당 못해. 도와줘야 해.
뭘 감당 못해. 네 형수는 혼자서 서준이 잘도 키웠구만.
형이 그러니까 형수가 저러지.
엄마 내 말이 틀렸어?
말은 바로 하자. 너는 애 저만큼 키울 때까지 하나도 도와주지 않고 네 마음대로 살았잖아. 며느리가 독박 육아했고 아빠가 있는데도 한부모 가정이나 다름없었지.
그 정도는 아니에요.
네 엄마나 동생 말 틀린 거 하나도 없다. 너는 집안일도 안 하고 애도 안 봐주면서 둘째는 낳고 싶어.
뭐야, 비 온다고 우산 들고 오랬더니 내려오지도 않고.
깜빡했어? 애 감기 걸리게 비를 이렇게 맞게 하면 어떡해? 내가 안 오면 우산을 빨리 사면 되지.
게임하던 남편한테 화가 나는데
엄마 참아, 안아줘.
엄마 몸이 안 좋아. 아빠한테 안아달라고 해.
난 하루 종일 바깥일 한다고 힘들어. 네가 안아줘.
그때 친구한테 전화가 오는데
한잔하자. 술집으로 와.
알았어. 지금 나갈게. 기다려.
당신 이 밤에 어디가?
아, 정민이가 한잔하자고 하네.
나 아파. 애 좀 봐.
이미 간다고 했어. 애는 빨리 재우면 되잖아. 짜증나.
울지 말고 말해봐. 오늘따라 왜 이렇게 잠투정이 심해? 뚝 안 해. 뚝 해. 그만 울라고 했잖아.
에이씨 시끄러. 좀 조용히 시켜. 애 하나 제대로 못 다뤄? 집에 들어올 때마다 숨이 막혀 죽겠어.
뭐, 당신 그딴 소리 할 자격 있어? 애가 크는 내내 당신 뭐 했는데? 하루라도 제대로 봐준 적 있어?
애가 이 지경이 된 건 다 너 탓이야. 버릇도 없고 말도 안 듣고 너 닮아서 그래. 둘 다 나가. 보기 싫어. 아니 나는 밖에서 힘들게 돈 벌어오잖아요. 생활비 따박따박 주는데 애는 지가 키우는 게 당연한 거지.
이 녀석아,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? 애미 지금 마음 떠났다고?
어머니 저 이제 다 나았어요.
내가 너한테 미안해. 애미 얼굴이 너무 안 좋구나. 힘들지.
제 몸 힘든 것보다 아이가 아빠의 사랑을 못 받는 것 같아 마음이 아파요.
서준이가 같이 있어도 아빠 옆에를 안 가더구나. 애는 다 알아. 그러면서 무슨 둘째 타령이야? 너는 밖에서 여덟 시간 일하고 네 마음대로 생활하지만 며느리는 하루 스물네 시간 쉬지 않고 아이를 돌봐야 해.
넌 여전히 총각처럼 살고 있어. 아이한테 아빠가 없는 집처럼 살아온 거야.
지금처럼 며느리를 외롭게 만들고 네 책임을 외면하면 언젠가는 며느리 떠날지도 몰라. 늘 함께 있어주는 사람이 가족이야.
남편이 바뀌어야 한다는 부모님의 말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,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.